어서오세요. 달리아의 홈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집밥 셰프 달리아입니다. 어느덧 봄 내음이 솔솔 풍기는 삼월이 찾아왔습니다. 갑자기 기온이 급격하게 달라져서 감기 몸살에 걸리기 쉬운 환절기 시즌인데요. 이런 시기에 떨어진 면역력을 다시 높여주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 과연 무엇일까요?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. 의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히포크라테스가 남긴 말처럼 우리가 먹는 음식들은 몸 건강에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. 오늘 달리아의 홈쿡에선 예로부터 귀한 약재로도 사용되었던 재료인 연근을 이용해 달콤 상큼 연근 샐러드와 연근과 잘 어울리는 매콤한 등갈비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힘이 뿜뿜 솟게 만드는 건강한 한 끼 밥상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연근은 감자칼로 껍질을 벗겨주세요. 벗겨진 연근을 물로 깨끗이 헹군 후 채칼로 얇게 썰어주세요. 물에 식초 한 큰술을 넣고 채 썬 연근을 물에 담궈주세요. 식초물이 연근 특유의 아린 맛을 제거하고 갈변도 막아줍니다. 이제 연근을 데칠 차례입니다. 냄비에 물을 넣고 팔팔 끓여주세요. 소금 한 꼬집을 넣은 후 채 썬 연근을 끓는 물에 이, 삼 분 정도 데쳐주세요. 연근을 건져서 찬물에 헹군 후 채반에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세요.
연근 샐러드에 함께 들어갈 다음 재료들도 준비해 볼까요? 먼저 샐러리를 손질해 볼게요.
샐러리는 섬유소가 많아서 질길 수가 있어요. 겉부분에 억센 심지를 칼로 제거해줘야 먹기가 더 편해요. 어느 정도 손질을 마쳤다면 어슷하게 썰어주세요. 이번에는 파프리카를 해볼게요. 중앙에 씨는 모두 버려주시고 길쭉하게 채 썰어주세요. 샐러드 단골 재료 사과도 있어야겠죠? 깨끗하게 씻어준 후 껍질째 채 썰어주세요. 샐러드에 소스가 빠지면 섭하죠? 이제 상큼함을 더해줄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플레인 요거트 한 통, 마요네즈 세 큰술, 식초 한 큰술, 소금 한 꼬집, 곱게 갈은 참깨 세 큰술, 검은깨 한 큰술, 설탕 두 큰술을 넣어 섞어주세요. 준비한 볼에 모든 재료를 넣은 다음 소스를 부어주고 잘 섞어주세요.
아삭한 식감의 상큼한 연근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메인 요리를 만들어 봐야겠죠? 연근과 잘 어울리는 돼지고기를 이용해 단백질도 보충하고 면역력을 높여보도록 할게요. 잘 익은 묵은지가 일품인 매콤한 등갈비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등갈비의 잡내와 불순물을 제거해야겠죠? 등갈비에 콜라를 부어주세요. 삼십 분 정도 재워주면 잡내도 사라지고 고기도 더 연해진답니다. 양파 한 개를 썰어주고 대파와 청양고추도 썰어 준비해주세요. 묵은지 김치 한 포기를 꺼내서 김치 속재료를 제거해주세요. 배추 윗부분은 잘라내고 배춧잎 한 장을 잡고 등갈비에 김밥 말듯이 돌돌돌 말아주세요. 이제 매콤하면서 깊은 맛을 더해줄 양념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간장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, 올리고당 한 큰술, 고추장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물 두 큰술, 후추 약간을 넣고 섞어주세요. 냄비에 식용유 한 큰술을 둘러주세요. 김치로 말아둔 등갈비들을 냄비 바닥에 이쁘게 깔아주세요. 물 한 컵을 부어서 등갈비들이 자작하게 잠길 정도로 물의 양을 조절해 주세요. 만들어둔 양념소스의 절반을 부은 후 잘 풀어주세요. 냄비 뚜껑을 덮고 강불로 계속 끓여주세요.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면 양파를 넣고 중불로 줄인 후 익혀주세요. 배고파도 고기가 익을 때까진 기다려주세요. 묵은지가 점점 투명해지면서 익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기호에 맞게 남은 양념소스로 맛을 조절해주세요. 거의 완성될 때쯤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한 소끔 끓여주면 완성이에요. 달리아의 오늘의 홈쿡, 상큼한 연근 샐러드와 매콤한 묵은지 등갈비찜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면역력이 떨어진 요즘 같은 환절기에 매콤한 등갈비찜과 상큼한 연근 샐러드로 밥 한 공기가 뚝딱 사라지는 마법을 경험해보세요. 기운이 없고 밥맛도 떨어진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 달리아의 다음 홈쿡 요리가 궁금하신가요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달리아의 홈쿡 아이디어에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